상대방과 나는 우연처럼 얽혀 어느 순간 다시 가까워졌다 멀어졌다를 반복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관계는 의도보다 운에 의한 부분이 많아서 타이밍이 맞지 않거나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상황이 엇갈리기 쉽습니다. 한쪽이 감정 표현이 느리거나 조심스러우며 성실한 호감은 있지만 즉각적인 관계 진전은 어려운 모습입니다. 상대방은 나에게 감정이 있어도 현실적인 조건이나 안정성을 먼저 생각하면서 행동을 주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를 관계로 완성해야만 의미 있다고 느끼게 되면 계속 괴로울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상대방에게 편안하고 위안이 되는 존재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어떤 선택을 하든 상대방과 내가 다시 엮일 기회를 주며 예기치 않은 타이밍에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성보다 감정이 우선되는 관계가 아니라 운명처럼 엮이는 복잡한 인연이고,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계절이 바뀔 무렵 재접점이 많습니다. 상대방과 나는 감정이나 호의가 주고받는 듯 하면서도 미묘한 불균형이 있습니다. 상대방은 나에게 우정이나 신뢰 같은 감정이 깊고 자신이 더 많이 받는 입장이었다고 느껴 미안해하거나 거리감을 느끼는 흐름도 있습니다. 가까이 하고 싶지만 뭔가 한 발 물러선 상태입니다. 하지만 상대방과는 단순한 썸이나 연애가 아니라 안정적이고 결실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강한 가능성이 있으며 장기적 관점에서 서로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 또한 이 관계의 가치를 느끼고 있거나 앞으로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월드카드는 타로의 마지막 카드이자 완성이나 인연 완주를 의미하며 지금은 이도저도 아닌 흐름이지만 조금만 더 시간을 두고 성숙한 접근을 한다면 이 관계는 종착지에 도달하는 관계입니다.